이래 해보니까 좋아진 게 너무너무 많아요, 지금. 항상 강의 들을 때 안경을 껴야 되거든요. 어느 날 안경을 왜 안 가져왔지? 이랬는데 그냥 보니까 보이는 거라 그렇게 눈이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제가 정말 그건 너무 <laughs> 무슨 마술같이 제가 진짜 이게 뭐지 할 정도로, 예. 너무 좋아요. 안경을 안 끼고 지금 생활하니까. 예. 네, 친한 언니가 여기 작년에 6월 달에 왔다 가서 그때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 언니는 소화가 잘 안 되고 종합병원처럼 온 병원에 다 다녀도 안 되고 서울대 세브란스 다 다녀도 마사지 공원 다 다녀도 안 돼서 여러 가지 찾아보다가 여기가 답이다 싶어서 언니 두 명이 들어왔거든, 다른 언니하고. 네, 갔다 오셔서 좋다고 하도 말씀을 많이 하셔서 많이 듣다가 보니까 제가 여기를 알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갑자기 눈이 좀 이상해서 안과에 갔더만 오른쪽 눈에 망막점막증이라고 진단이 내려서 수술해야 된대서 제가 부산에서 왔는데 거기서 제일 유명한 교수님한테도 찾아갔더만 저는 수술을 되도록이면 안 해보려고, 근데 제 기대와는 달리 보시더만 수술을 해야 된다고, 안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 원인이 뭐냐 이렇게 하니까 노화라고 해. 그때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러면 이 수술하면 다 나아집니까? 하니까 또 걸릴 수 있대. 또 걸리면 또 수술합니까? 하니 그때는 안 한대. 그래서 제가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때 상담하는 중에 그 언니가 생각나는 거 여기 소개시켜준 언니. 그래서 와가지고 바로 상담 날짜를 잡고, 사실 거기서 수술 날짜는 잡고 왔어요. 그렇게 올 7월 달에 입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박사님 말씀하시는 대로 3주면 3주, 한 달이면 한 달 이렇게 상담하면서 즙 처방도 받고, 저는 언니한테 하도 말을 많이 들어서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도 몸이 많이 좋아졌었어요. 그렇게 박사님 강의를 들어보니까 아, 꼭 이거를 해야 되구나. 처음 했을 때 제가 18일 만에 기생충이 나왔거든요. 너무 놀래가지고 저는 해먹은 지 2, 3년 동안도 안 먹었는데 그렇게 나와서 정말 희한하구나. 그게 나온 게 또 계기가 되었어요, 사실은. 아, 이것만으로는 전부 다 내 몸을 한 60년 동안 내 몸에 쌓인 그런 독이 다 이렇게 다 해결되기가 좀 힘들겠구나 싶어서 그때도 좋았는데 또 생활하다가 보니까 아, 예, 안 되겠다 싶어서 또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 그 첫 번째보다 더 저 먹는 것도 조금 더 몸이 좀 정화돼서 그런지 좀 수월하게 좀 넘어가고 호전 반응 이런 것도 좀 적고 생활도 좀 더 활기차게 할 수 있고, 또 강의 듣는 게 참 좋더라고요. 그게 들어야지 이게 또 실행이 되고, 두 번째 하고 나서는 몸이 제가 느끼기에도 더 제가 좋아진 거를, 그리고 미세한 변화도 다 체크해야 된다고 하셔서 이래 해보니까 좋아진 게 너무너무 많아요, 지금. 제일 지금 좋아진 게 제가 생활하다 보니까 항상 강의 들을 때 안경을 껴야 되거든요. 어느 날 안경을 왜 안 가져왔지? 이랬는데 그냥 보니까 보이는 거라 그렇게 이상하다. 한 3일째 4일째 되는 날부터. 그래서 제가 또 밖에를 나가봤어요. 그렇게 밖에를 나가 계단 내려갈 때도 좀 힘들고 이랬는데 전혀 안 힘든 거라. 이게 뭐지 하고 이제 계속 그렇게 지내보니까 눈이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제가 정말 그건 너무 <laughs> 무슨 마술같이 제가 진짜 이게 뭐지 할 정도로, 예. 너무 좋아요. 안경을 안 끼고 지금 생활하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김병재 박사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건강 원리를 꼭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질병이 왜 생겼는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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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리의 질병이 생겼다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이 질병에서 회복이 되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정확한 계획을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방법들은 많아요. 하지만 원리에 맞춰서 그 생긴 방법이 아니라면은 증상 완화는 이룰 수가 있겠지만은 우리의 건강을 회복하는 데는 많은 역부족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건강 원리를 제대로 알고 배우기 위해서는 세미나에 꼭 오셔야 됩니다. 이 세미나에 오셔서 우리의 건강의 원리에 대해서 배우고 질병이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를 알게 된다면은 우리 건강의 회복에 대한 정확한 계획이 성립할 수 있습니다. 세미나에 오세요. 감사합니다.
망막점막증은 망막에 앞에 막이 한 개 더 생겨서 물체가 마음대로 가기 때문에 길게 선이 있으면 이렇게 휘어져 보여요. 이렇게. 그러니까 시력도 잘 안 맞고 다닐 때 좀 힘들고, 다행히 제가 이제 양쪽 눈은 안 왔는데 한쪽 눈 와서 조금은 낫긴 그래도 그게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100% 다 나았다고는 할 수 없는데 그런 것도 조금씩 개선되는 거. 그러니까 제가 다닐 때 조금 편하게 다닐 수 있지. 이렇게 내가 손발을 항상 차워서 특히 겨울에 남편한테 손이 닿고 이러면 막 차가워서 남편이 깜짝깜짝 놀랄 정도였거든요. 근데 1차 때도 조금 했을 때 좀 더 좋아지고, 그 다음에 지금은 더 좋아져. 손발이 많이 따뜻하고 남편이 1차 때로 갔을 때도 거의 안 놀랄 정도로 손이 많이 따뜻해졌네 이렇게. 저도 많이 느끼거든요, 그거를. 혈액순환이 아무래도 이게 해독을 하다 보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예. 평소에 소변이 거품이 이렇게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여기 와서 제가 보니까 며칠 지나니까 아예 거품이 안 나와요, 지금. 그래서 저도 그것도 이것도 신기하다. 하여튼 신기한 게 참 많습니다. 예. 너무너무 도움이 되어가지고 소화가 안 되고 이럴 때도 실장님이 너무너무 고생하셔서 열심히 시키시거든요. 근데 정말 그대로 따라하니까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기분도 좋아지니까 더 이게 피도 확확 도는 것 같이 이렇게 느껴지고, 저도 성격이 많이 바뀌고 이렇게 하고 나가니까 집에 가서 아침에 일어나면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그냥 남편이 뭐라 하든지 말든지 습관이 되어 보니까 더 긍정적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문 열고 제 방 닦이는 공기, 도시에서 맡을 수 없는 너무너무 좋은 냄새, 나가서 이제 운동할 때 걸을 때 환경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니까 이게 제가 눈이 안 좋잖아요. 도시하고 다 눈이 너무너무 시원하고 공기가 좋으니까 질병 치유에 엄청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더 오고 싶은 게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사실은. 예. 박사님 팬이 될 정도로 그 어느 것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너무나 정확하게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머리에 팍팍 들어오고, 제일 저는 놀랬던 게 의사 선생님들은 보통 권위가 많으시잖아요. 하나도 권위 없이 정말 편안하게 해주시니까 뭐 나중에 상담하고 이럴 때도 편안하게 질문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도 너무너무 좋고, 하여튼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어디에서도 이렇게 설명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와서도 이렇게 여러 환우들을 보면 여러 군데 다니다가 돈 다 낭비하고 시간 낭비하고 몸도 많이 망가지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시간 낭비 돈 <laughs> 낭비하지 말고 그런 분이 계시면 뭐 그 전에 또 질병 예방 차원에서 오면 더 좋겠지만은 다 내려놓고 여기는 확실하게 박사님이 또 의사 선생님이시잖아요. 그리고 세밀하게 우리가 몸에 대해서도 다 이렇게 상담이 가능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약을 쓰는 게 아니고 천연 과일과 야채로 하니까 정말 그거는 부작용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꼭 오시라고 말씀해 드리고 싶네요. 간장도 진짜 너무너무 <laughs> 놀래가지고 내 몸에 이렇게 많은 쓸데없는 것들이 많구나, 정말 그것도 놀란 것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저는 점액질도 많이 나오고 석회도 많이 나오고 그러다가 점액질이 우리 수업 받은 그대로 정말 그대로 적용이 되더라고요. 점액질이 많이 나오고 나니까 기생충이 숨어 있는 게 나와서 또 2차 때도 제가 10일 만에 기생충이 3마리가 4마리가 나왔어요. 몸에 쓸데없는 이런 것들 때문에, 특히 석회, 점액질 이런 것 때문에 아, 내가 이렇게 몸이 병들었구나. 근데 그 이면에는 내가 몸에 도움이 안 되는 그런 거를 많이 먹어서 내 몸을 내가 이렇게 망쳤구나, 이렇게 관장을 하면서 그런 걸 너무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 그런 걸 정말 먹으면 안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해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사실은 관장 자체가 백혈구나 적혈구도 좀 찌그러져 있고 백혈구도 모난 것도 많고, 그리고 공간이 많이 비어 있는 거는 피가 많이 없다고 하시대. 근데 어제 제가 상담을 이제 마지막 상담을 했는데 사장님도 너무 놀라셔갖고 저도 너무 놀라고 빡빡하게 들어있고, 그리고 적혈구 동글동글하게 제가 아, 이제 눈이 낫겠구나, 그렇게 피검사하는 걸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그것도 눈으로 확인하니까 아, 내가 더 확신이 생기고 그렇게 되었습니다.